일단은 유지력으로 가볼까?
지력? 시그마?
시그마 웨이.
오케이.
아니다 아니다.
갱, 응, 응?
그 윈스 조합 있잖아. 거기서 윈스만 빼고 윈스를 시그마로 바꿔. 나머지는 똑같이 하고. 메이를 쓰지 말자고.
아, 오케이.
킹.
어.
알겠어.
실크로님이 아예 딜러가 안 되나 보네.
그래서 꼬마님이 딜러를 하시는 건가?
둔피를 한 번도 안 쓰는.
가자.
화이팅.
<laughs> 아, 나 근데 시야가 너무 안 좋은 것 같아. 잘 안 보여, 우리 팀이.
아 이거 사, 사이드
<laughs>
괜찮아.
그 드로시가 사이드 왼쪽 먹을 때 좋아. 드로시한테 한 번만 달아줘.
응.
그냥 부조화만 잘 넣어도 일 인분이야.
좋아, 이런 거 좋아. 트레 킬코다. 탱커 봐줄래? 탱커?
호그.
소전, 호그. 오케이.
호그 몇 탱 할게. 다 따라와, 다 따라와.
트레 뒤에.
여기 트레 뒤 돌았어.
다 따라와, 따라와. 일로, 일로, 일로. 일로 붙어. 호그 왼쪽, 호그 왼쪽, 호그 왼쪽 가자, 왼쪽 가자, 왼쪽 가봐, 다.
아, 여기.
되었다. 아, 근데. 어, 왼쪽으로 오네, 이게.
그래 빠지 그래 빠지 그래 빠지.
빼야돼, 빼야돼.
천천히.
차징 있다, 차징 있다, 그리고.
나 죽을 듯?
나이스. 트레 잡고 왔다.
욜로가 어딘지 모르겠어, 욜로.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 힐 밴, 호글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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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글밴.
맞아 맞아.
호그반 필밴, 호그반 필밴. 호그 여기 있다, 호그 여기 있다, 호그 여기, 호그 핑. 호그 빠졌어. 그래 없어, 그래 없어, 그리고. 호그 필, 호그 필. 그래 없는 거.
호그 잡아놨거든?
거점에
뒤에, 뒤에. 나 살게, 살게, 살게. 나이스. 나이스, 아타.
오늘 붙어 가자. 오케이 나이스.
알아 알아.
이 뒤돌아.
내가 보고 있어 내가 보고 있어.
얘네 앞으로 못 나와 지금. 호그 아직 안 나왔어.
호그 재웠어. 힐 밴 되긴 해, 이거.
호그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내가 때려버려.
나 힐 밴 팔 초.
트레 내가 볼 테니까 신경 쓰지 마.
상대도 일 배 빠졌어.
여기.
에, 오른쪽, 오른쪽. 그래 뺐어, 그래 뺐어. 나 다음 힐 밴 돼.
호그 필이야.
트레 필.
뒤에 트레 있어.
나이스, 잘 잡았고.
나이스 가자.
아, 하나 좀 갈렸는데?
올랐다.
재웠어. 안아줬어, 안아줬어, 안아줬어.
나 끌렸어.
호그필, 호그필.
때리면 돼. 됐어 됐어 됐어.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아나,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필이야, 아나 필이야.
잡아놨어.
여기.
이동했어, 이동했어, 여기.
근데 길 빠지고 길 빠지고 호그 공 빠지고.
나, 나노트레 가자, 나노트레.
나 줘도 되긴 한데.
소전 여기? 소전 불태웠어.
어, 서줘.
뒤에 필이야.
기다려, 기다려봐. 야타
아니 안 줘도 되겠다.
브리
안 줘도 돼 안
먼저 살려, 야타 먼저 살려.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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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줘도 돼.
어, 뒤에 트레.
어어 볼게 볼게 볼게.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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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트레 개피.
재웠, 아우. 물리면 말해, 물리면 말해.
브리원 브리원.
안 죽어 이게? 천천히.
트레일 돼? 나이스.
힐 밴, 호글밴, 호글밴.
여기.
라인.
트레 역행 없다.
케어하고, 케어하고, 케어하고.
호그 때리는 중. 어.
트레일 돼? 트레일 돼?
힐 밴, 힐 밴 빠졌다. 나 로고,
좋았어. 나노 트레 나노 트레 나노
가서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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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트레.
이거 초월 써도 돼.
그래 빠졌어, 그래 빠졌어.
저거 저거.
앞으로 땡길래? 앞으로 땡길래 이거? 자, 타.
알았어? 호그 지금 개피?
펄스 뺐어
아, 호그 필, 호그 필,
펄스
펄스 뺐어.
호그 필.
뺐다.
네.
여기 호그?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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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할만해 천천히. 호그 먼저 호그 먼저 호그 먼저 호그 먼저 트라이.
그래 없다 호그.
안 밀어도 돼. 호그 먼저 안 밀어도 돼. 호그 잡고 밀어.
알았어.
호그 잡고 밀어.
어, 내가 밀게, 내가 밀게.
왼쪽에 아나 들어가 있어. 아직 아 못 빠져나왔다.
어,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오케이.
이거 넣으면 내가 무조건 말해줄게. 못 넣으면 못 넣었다 말해줄게.
심해 나왔다.
소전궁 돌 거야.
화물 내가 밀게.
여기 호그?
심해 나왔으니까 조심해.
호궁 빠졌고 호궁 빠졌어.
심해처럼.
심해궁도 없고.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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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나 쪽.
어, 나 끌렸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호그 따, 호그 따.
헬베 헬베.
나이스.
일로 와 일로 와. 야타 일로 와 야타 일로 와.
아나 먼저 아나 먼저 아나 먼저 아나 먼저 아나 먼저. 나이스.
나이스.
하나 원이야?
일로 와 일로 와.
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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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힐
화물 가고 있어. 상대가.
어 괜찮아 괜찮아.
소전 원인데? 화물 좀 끌어줄래? 소전 잡고 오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호 그래 빠졌어. 소전한데? 소전필 소전필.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가는 중, 가는 중.
여기 호그?
음.
호그 그래 빠졌어.
호그 호그 노그랩. 나이스. 우리 숨어 숨어야 돼. 여기 숨어야 돼.
지금은 좀 늦어.
여기로 숨어. 나 호그 힐 밴 될 것 같긴 한데.
어, 가능하면 넣어줘.
이건 잡아? 아 못 넣었다.
이거 밥 거의 돌거든.
여기?
천천히 돌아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아나 살리면서.
야, 저 빠져, 빠져, 빠져. 문으로 빠져, 문으로 빠져, 문으로 빠져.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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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 나 잡혔어, 나 잡혔어, 잡혔어.
괜찮아, 괜찮아.
나 뺄게.
나이스, 나이스.
살려볼게 살려볼게.
또 아팠다.
아 거점으로 가자. 거점으로 거점으로 거점으로.
아, 빠져, 빠져, 빠져.
나 나노 트레 나노 트레 돼.
중앙으로.
나노 트레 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내가 콜할게.
나 힐한대.
중앙으로 좀 넓게 나, 넓게 나와, 넓게 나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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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지었어 지었어. 힐 밴 힐 밴 돼. 호글밴.
소전 없다?
천천히 빠지면서 해 빠지면서. 이거 호그 잡아줄 수 있어? 트레?
수면 뺐어.
어. 호그 필.
때리는 중, 호그 때리는 중.
유지만 해. 라인 유지만 해봐.
지었어.
탱커 올 때까지.
어어.
힐 밴 오 초. 호그 오른쪽 갔다. 노그래.
하게.
거기 가는 중.
힐 밴. 호그 힐 밴이야. 못 들어와.
아나 반피?
호그 지었다.
어.
반피야. 포키 다 포키 다 받았다 이거.
뒷라인 다이노. 힘에 나한테?
나 힐 밴 일 초.
힘에 떨어졌어.
호그.
호그 부조화.
나이스.
호그 힐 밴 호그 힐 밴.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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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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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리.
트레일 대.
아나 필.
아나 아나.
브리커 브리커.
아나 필.
이쪽에.
심해원.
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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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심해 먼저 심해 먼저. 잘 사주고 있어. 됐다. 나이스.
공 빠진 거 본 거 있어? 렐리나, 렐리나 아까 턴에 뺐거든?
나는 없어.
그래, 다시 나왔어. 심해공 없어. 지웠어, 지웠어. 이거 힐밴드, 힐밴드 이거.
어, 하나, 아, 넣어봐.
힐밴, 힐밴.
뒷라인,
아, 죽었다.
나이스.
뒷라인, 뒷라인.
트레 봐줄게.
한 대, 한 대, 트레 한 대, 트레 한 대, 트레 한 대. 맞다.
말고 그거 뭐지? 초월 초월 걸어놓고 일로 와, 일로 일로. 여기 있다가 뒤로 빠져.
확인.
아나이.
거기로?
어.
알았어.
트레 여기, 트레 여기. 트레 한 대, 트레 한 대.
트레 피해. 까비.
나노 구십이, 나노
그래, 없다.
그래, 빠졌어.
구십이 기다려. 나노 채워서, 나, 나노 트레
이지 말고 천천히.
여기?
나노 트레.
말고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어, 나 기다려봐. 내가 각 볼게.
나 구십오, 구십오 퍼야, 구십오 퍼야.
또 여기 공준다.
어.
괜찮아 괜찮아.
구십구 퍼, 구십구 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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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
그래 빠짐.
여기?
나 힐한테 줘.
그래 빠졌다 이거 호그.
힐 좀, 힐 좀, 힐 줄게, 힐 줄게. 기다려봐. 나 총갈이야, 총갈이야.
나 궁 쓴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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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호그 부조화?
나 힐밴드, 힐밴드, 힐밴드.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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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밴 빠짐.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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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힐밴, 호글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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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아, 호그 도망갔어.
힐밴, 힐.
브리 브리 브리.
브리부터, 브리부터. 아나, 아나.
아나부터.
재웠다, 재웠다.
뒤에
힐 질러봐봐.
뒤에
뒤에 조심하고.
나 초월 있어.
호그 와, 뒤에 호그 와.
그래 빠짐. 앞에 정면.
보자, 이거. 피해, 피해, 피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말고 여기까지 나와.
쟤 공 빠진 거 본 거 있어?
거기까지?
공 빠진 거?
알았어.
공 빠진 거 못 봤어.
오, 꼬부기 자리 좋은데?
나 못 봤어.
몰라.
근데 안 빠진 거 같긴 해.
이렇게 호그 그랩 조심하면서 벽 끼면서 해.
힐밴, 호글밴.
아, 하긴. 그래 없다, 그래 없다.
호그 그래 빠졌어.
그래 빠짐. 말고 그쪽 트레 올라간다.
트래필, 트래필. 트레
음, 하긴.
어어어, 나 힐한테 되나?
역행 빠졌어, 역행 없어, 역행 없어. 역행 없어, 트레. 치면 돼.
전선 유지만 해. 킬 달라고 안 해도 돼.
호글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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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글밴.
나이스.
던져 밥 던져 밥 던져 밥 던져
그래, 내줄게.
호그 그래 빠졌어.
밥 던져 밥 던져.
빠져볼래? 산타만 빠져봐.
뺄게.
아, 나이스.
아이고.
잘라, 잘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뒤에 트레 온다, 나 힐 좀. 뒤에, 뒤에, 나 바로 뒤에, 바로 뒤에 있어, 바로 뒤에 있어.
여기?
호그, 호그.
호그 반피.
나이스.
펄스 빠짐.
브리벤, 브리벤.
브리필, 나이스.
왼쪽 오케이. 천천히 빼면서 해도 돼. 이거 끌려가면 죽는다.
나노의 토르궁, 나노의 토르궁. 나, 나노 돼, 나노 돼.
기다려봐.
힐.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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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아, 나 잡혔어. 어.
괜찮아, 괜찮아. 아, 나 죽었어, 진짜.
힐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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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러.
여기 나와.
나이스. 아직 끝까지.
안 밀어도 되잖아.
어, 안 밀어도 돼.
오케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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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겼다.
야, 이길만 하다 했지? 이길만 해, 진짜로.
아.
아, 어때? 그거 젠야타 자리 알려주면 좀 편해?
어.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최대한 말할 수 있을 때 말해주는데 못 말해줄 때도 있어가지고.
어, 어, 어 그때 내가 말할게 그럼.
어.
어. 웬만하면 옆으로 오라고 하긴 하는데.
확실히 부조화가 좋은 것 같아.
맞아 맞아.
근데 부조화만 잘 달아줘도 되니까.
뭔가 좀 갖춰지는 것 같아서 좋다.
<laughs> 난 너무 행복하다, 지금. <laughs> 나 진짜 행복하다.
첫승이야.
어.
아, 지금 우- 웃음기가 엄청 서렸는걸? <laughs>
아. 아니, 방송 보고 있지 말라고, 제발.
첫 승이다, 진짜.
우리 어제 졌는데 오늘은 이겼어.
아,
맞아.
진짜 너무,
발전하는 거지.
어, 너무 다들, 그래.
피드백이 효과가 있었다.
음.
응, 응.
그리고 다, 다 잘해줬어.